예로부터 한국은 밥에서만큼은 진심인 민족이라고 합니다. 만났을 때 인사도, 헤어질 때 인사도, 감사 인사와 안부 인사까지 밥으로 하죠. 이렇듯 먹는 것에 진심인 우리 한국의 농업기술이 전 세계 곳곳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부 아프리카의 세네갈은 최대 쌀 소비국이지만 지급률은 매우 낮습니다. 특히 도시화와 인구 증가로 쌀 소비량이 해마다 늘고 있지만 생산량이 부족해 전체 가구 중 약 18.8%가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죠. 세네갈에서는 식량으로 필요한 쌀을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연간 쌀 수입량이 약 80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식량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네갈에 최근 희망의 바람이 솔솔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 통일벼 계통을 활용해 수량성 높은 벼 품종 개발을 지원하는 아프리카 벼 개발 파트너십 사업이 그 진원지라고 합니다. 이 사업은 농촌진흥청 한아프리카 농식품기술협력협의체와 아프리카 벼연구소, 아프리카 녹색혁명동맹, 갈등과 개발센터 등 세계 국제기구가 2016년부터 2025년 10년간 협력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2017년 12월 통일벼 계통인 밀양 23호와 태백을 세네갈에서 현지화해 이스리 6와 이스리 7 두 품종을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수량성이 헥타르당 7.2에서 7.5톤으로 세네갈 대표 품종인 사헬보다 2배가량 많다고 합니다. 때문에 현지 한 마을에선 벼 재배 면적의 90%를 이스리 품종으로 심을 정도로 이스리에 대한 인기가 최고라고 하네요. 한국의 농업기술은 남극에까지 닿았는데요. 지난 2010년에 이어 10년 만인 2020년 10월 남극 세종과학기지에 신선 채소를 공급하기 위한 식물공장을 보냈습니다. 기존 식물공장에서 재배가 어려웠던 고추, 토마토, 애호박 등 과채류를 포함해 엽채류까지 동시에 재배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는데요. 국제규격인 40피트 컨테이너 형태로 규모 또한 10년 전에 보내진 식물공장보다 크다고 합니다. 식물공장에서 수확한 신선 채소는 여름철에는 칠레에서 공수한 채소를 먹을 수 있었지만 겨울철에는 운송수단이 없어 거의 6개월 동안 채소를 먹지 못하는 월동연구대원들에게 제공됩니다. 식물공장은 발광 다이오드를 인공광으로 이용해 에너지 소모를 최대한 줄이고 빛의 세기를 식물의 종류와 생육 단계에 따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됐는데요. 재배 환경 조절과 생육 상황 영상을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스마트팜 기술까지 적용해 농촌진흥청 전문가와의 상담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사막에서 한국산 벼를 수확해 세계를 놀라게 하기도 했는데요. 국토의 97%가 모래밭인 아랍에미리트의 사막 한가운데서 한국 벼를 수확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막에서 벼를 재배하는 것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먼저 국내에서 벼 시험 재배에 착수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의 기후와 유사한 조건을 만들어 시험한 끝에 건조지역용 벼 아세미를 선발했습니다. 사막에 직접 벼를 파종하기에 앞서 국내 시험 재배를 거치고 현지 재배 가능성 타진을 위한 연구까지 수행했지만 실제 현장에선 황화현상 등 고비를 맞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속적인 연구 끝에 지난해 5월 벼를 수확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특히 현지의 풍부한 일사량과 적정한 양분 투입 등으로 쌀 생산량은 국내에서 재배했을 때보다 약 40% 정도 많은 수준이라고 하네요. 세계 곳곳에 뻗어있는 한국 농업기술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